안녕하십니까, 샤넬 부동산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바깥에 나와봤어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좀 나오기도 힘들었었고, 그래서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그러셔가지고 한 두 달여 만에 제가 한번 아, 이 을왕리 왕산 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당연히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지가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와봤고요. 아, 예전에 현대건설에서 진행할 때보다 훨씬 진척 속도가 빨라졌고요. 지금은 한화에서 그거를 그대로 연결, 이어받아서 어, 건설을 하고 있는 중이죠. 지금 주말인데도 아, 지금 시국이 코로나 때문에 좀 어수선한데도 여기 인스파이어 복합리조트 공사 현장은 아주 활기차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예전, 예전보다 훨씬 많이 진척되어, 진척돼 있고요. 어, 거의 이 유수지까지 공사가 기간이 다, 공사까지가, 유수지까지가 다 접근해서 공사를 하고 있어요. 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네, 인스파이어 공사 잘 하고 있고요. 어, 추후에 또, 또 다른 변화가 있으면 제가 와서 또 여-, 이쪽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월 초순에 샤넬 부동산에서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 현장, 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